오늘도 삶의 자리를 구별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종교 가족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저녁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 특별히 장학위원회 헌신 예배로 드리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학위원회의 모든 사역과 가정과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날마다 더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언젠가부터요, 우리 사회에는 경제적 자유라는 주제가 대두되면서요, 서점가에서는 경제적 자유를 이야기하고 있는 책들이 많이 출간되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자유를 꿈꾸다 보니 여러 매체들에서도 경제적 자유를 이룬 사람들에 대한 삶을 이야기하고 그들이 어떻게 경제적인 자유를 이루었는지에 대한 그 방법적인 것들을 많이 소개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 한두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경제적인 자유를 꿈꾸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종교 가족들은 경제적 자유라는 것을 한번 꿈꿔 보셨습니까? 별로 기대되지는 않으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우리 종교 가족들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은 이미 경제적인 자유가 나한테 한번 이루어진다면 난 어떤 삶을 살까라고 많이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경제적 자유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것을 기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처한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꿈꾸고 소망하는 이유는 다 다를 것입니다. 하지만 보편적인 이유들만 종합해 본다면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경제적 자유를 소망하는 것 같습니다. 만약 경제적 자유가 주어진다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내가 누리고 싶은 것을 누릴 수 있고요. 내가 그동안 소유하고 싶었던 것을 소유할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경제적 자유를 생각하는 걸 겁니다. 그런데요, 그것만이 아니라 내일에 대한 염려가 없을 것이라는 기대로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오늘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내일 내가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환경 가운데 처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내가 예상치 못한 문제와 어려움이 닥치게 되면 그것을 감당할 힘이 없다라는 염려 때문에 두려워한다라는 거죠. 하지만 사람들은 경제적 자유가 있다면 내일 나에게 어떠한 일이 있어도 두렵지 않을 것 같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물질로 인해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막연한 기대를 갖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정말로 경제적 자유가 주어진다면 이처럼 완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걸까요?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것처럼 경제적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면 우리는 모든 것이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요?
구약의 전도서의 말씀을 보면요, 성경의 인물 가운데 풍성한 삶을 살았다고 자신할 수 있는 인물이 등장하고요, 그 사람의 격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솔로몬인데요. 솔로몬은 전도서를 작성하면서 그 가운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자신이 다 누려봤더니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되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것을 소유해봤고 하고 싶은 것을 다 해봤고 이룰 수 있는 것들은 다 이뤄봤는데 그래도 헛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서의 말씀 솔로몬의 격언을 통해서 경제적 자유가 주어진다 해도 아, 모든 것이 완벽할 수는 없구나. 경제적 자유가 주어진다라고 해도 모든 것이 풍성한 것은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것이 헛되다 할지라도 한 번쯤은 경제적 자유를 꿈꾸고 싶은 것이 우리일 것인데요. 사실 그리스도인 된 우리는요, 성경을 통해서 유물론적 가치들이 집중되어지는 것이 아닌, 그것이 우리를 온전하게 한다는 것이 아닌, 그것이 우리를 풍성하게 한다는 것이 아님을 깨달아 알고 세상과 다른 방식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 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풍성한 삶이란 어떤 삶일까요? 그리스도인 된 우리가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꿈만 같은 이야기일까요? 요한복음 10장 10절의 말씀을 보면요, 풍성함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다 함께 요한복음 10장 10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합독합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요? 본인이 온 것은 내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라는 거죠. 이 말씀을 기초로요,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거죠. 연약하고 죄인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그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산 소망이 되어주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이런 영원한 생명만이 아니라 요한복음의 말씀처럼 우리에게 풍성함을 허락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초로 본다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는 삶을 사는 인생이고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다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럼 우리 종교 가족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풍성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네, 아멘. 그럼 다른 질문 한번 드릴게요. 그럼 우리 종교 가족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 복음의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멘. 우리는 복음의 삶에 대해서요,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요, 구원의 삶에 대해서 확신하며 살아갑니다. 나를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구원의 삶만이 아니라 풍성한 삶을 살아가야 함에도 그 풍성한 삶을 살아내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왜 살아내지 못하는 걸까요? 구원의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아가는데 왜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풍성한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풍성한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는요, 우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그 풍성한 삶을 오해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삶을 생각해 볼 때요, 오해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마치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영원한 구원의 생명을 얻었다면 나의 것을 모두 다 희생하고 포기하고 내려놓아야 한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시고 희생하신 것처럼 그리스도로 사는 우리도 내 것을 다 희생하고 내 것을 다 내어주고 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요, 그러한 예수의 삶, 복음의 삶으로 인해서 풍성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삶이 곤고해지고 결핍되어지고 부족하고 늘 비어있는 삶으로만 오해하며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로 사는 것을 오히려 두려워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사도 바울은 예수로 말미암아 사는 인생, 구원받는 것만이 아니라 예수로 말미암아 풍성한 삶을 살았던 공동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오늘 본문 1절로 2절까지의 말씀, 본문 1절로 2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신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가 읽은 고린도 후서의 말씀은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공동체에 보낸 서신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나눔과 섬김과 헌신, 그 연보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단도직입적으로 너희들 너희의 나눔과 섬김이 필요하다, 너희의 물질을 모으고 연보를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로 보내야 된다라고 강제하지 않습니다.
바울은요, 그 당시에 마게도냐 교회들, 빌립보와 데살로니가 교회들이 행했던 일들을 예로 들면서요, 고린도 교회 공동체에게 나눔이 무엇인지, 섬김이 무엇인지, 헌금을 드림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이 무엇인지를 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요, 마게도냐 공동체가 이루었던 섬김, 나눔, 헌금을 드린 그 연보에 대해서요, 바울은 하나의 단어로 종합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상반절들 가운데 자주 표현되는 단어인데요, 그 모든 것을 종합해서 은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게도냐 교회가 섬기고 나누고 헌신하고 헌금을 모아 전할 수 있는 것, 모든 것이 은혜라는 겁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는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에 기록된 이 은혜라는 표현이 조금 이해되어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은혜는요, 그가 전하고 있는 소식과 조금 다른 내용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은혜란 무엇일까요? 국어사전을 보면요, 은혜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 내리고 있는데요, 은혜는 고맙게 베풀어주는 신세나 혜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맙게 베풀어주는 신세나 혜택. 조금 더 쉽게 표현해 본다면요, 은혜는요, 누군가로부터 공급받고 채움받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죠. 왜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베풀어 주셨어요. 공급해 주셨어요. 우리의 삶을 채워 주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마게도냐 공동체의 모습은 어떻죠? 지금 마게도냐 교회는요, 공급받는 것이 아니라, 채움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나누고 섬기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의 것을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로 전한다라는 거죠. 채우고 공급받는 것이 아닌 오히려 나누고 섬기고 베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뭐라고요? 은혜로 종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 마게도냐 교회 공동체가요, 그들 스스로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물질적인 풍성함이 있었고요, 그들 스스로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여유가 있어서 나눠줬다면 은혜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주어진 것, 이미 갖고 있는 것이 많기 때문에 나누어 주는 것이 은혜죠. 그런데 본문 2절의 말씀을 보면요, 바울은 마게도냐 공동체의 상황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환난의 많은 시련, 그리고 극심한 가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당시 마게도냐 공동체는요, 수많은 환난과 시련 가운데 처해 있던 공동체였어요. 마게도냐 지역의 교회들은요, 극심한 가난을 경험하고 있었던 겁니다. 많았기 때문에 베푸는 은혜, 많았기 때문에 섬기는 은혜가 있었던 상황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왜 바울은 이 마게도냐 공동체를 향해서 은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복음의 교훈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그리스도인 된 우리의 삶은요, 얼마나 많이 받았느냐, 얼마나 많은 것을 누리고 있느냐, 얼마나 많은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채워져 있느냐에 따라 은혜가 분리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풍성한 삶이 보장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은혜로, 이미 구원받은 은혜만으로도 은혜의 삶임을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은혜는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받을 것이 있기 때문에, 체험을 공급받았기 때문에 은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요, 세상적 가치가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하지 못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가운데 주어진 구원의 은혜만으로 우리는 풍성한 삶을 살고 은혜의 삶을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은 세상적 가치로 인해서 은혜의 삶과 세상적 가치로 인해서 풍성한 삶이 규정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 된 우리의 삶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만 은혜의 삶과 풍성한 삶이 규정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은혜의 삶을 살고 있을까요? 그럼 우리는 풍성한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우리 모두가 확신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적 필요로 인한, 세상적 가치로 인한 은혜와 풍성한 삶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으로도 나는 은혜의 삶을 살고 있고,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으로 풍성한 삶을 살고 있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종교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런 은혜의 삶을 살 때 우리는 마게도냐 공동체처럼 나누고 섬기고 베풀고 헌신하는 삶을 통해서도 은혜의 삶임을 고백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장학주일로 주일을 지켰고요. 특별히 지금은 장학위원회의 헌신 예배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장학 관련된 사역들은요, 우리 종교교회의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일 가운데 정말 가치 있는 사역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들을 세워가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가는 귀한 사명과 귀한 사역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이 장학 사역은요, 장학위원회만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영적인 사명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하나님 나라의 영적 책임이다라는 것이죠. 왜냐? 우리는 앞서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으로 이미 풍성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미 은혜로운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의 마음을 통해 나눌 수 있고 섬길 수 있고 헌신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 동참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종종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다음 세대들을 위한 장학 사역이요, 그 섬김의 사역이요, 그 나눔의 사역이요, 본인은 참여할 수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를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가기가 힘들고요, 하루하루 어렵게 지내는 나로서는요, 다음 세대를 위한 장학사역 가운데 큰 도움을 줄 수 없다라는 생각 때문이에요. 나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누고 전하고 섬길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는 이렇게들 말씀하실 때가 있으세요. 다음 세대들을 세워가는 장학 사역은요, 물질적으로 풍성하고 여유 있는 지체들의 섬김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요, 기근에 시달리고 있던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는 그 지체들 누구였습니까? 그들은요, 예루살렘 교회 못지않게 어려움 가운데 있었던 마게도냐 공동체였다라는 거예요. 마게도냐 공동체가 힘들고 어려운 시간, 시련, 고난의 시간, 경제적으로 궁핍한 시간을 지나고 있었지만 그들은 받은 은혜에 대한 감격과 감동으로 자신의 것을 나누고 섬기며 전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요, 결국 우리가 장학을 위한 여러 가지 나눔, 사회봉사, 많은 섬김은요, 우리가 많이 갖고 있고 풍성하고 차고 넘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로부터 받은 그 은혜 때문에 감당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분명히 이야기해요. 그것이 바로 사랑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그 사랑하는 그 사랑이 진실함으로 풍성함으로 드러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세상적으로는 풍성하지 않아도, 세상적으로는 차고 넘치지 않을지는 몰라도 이미 받은 구원의 은혜의 감격과 감동으로부터 우리의 삶을 나누고 섬기고 헌신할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시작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장학사업, 우리 다음 세대들을 섬기는 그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이루실 그 일들을 기대하고 기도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나눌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작은 것이라도 나누기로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것을 통해 압도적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요? 작은 것을 드렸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시작될까요? 우리는요, 이것을 분명히 확신할 수 있는데요, 복음서의 말씀이 그 근거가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복음서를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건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바로 오병이어의 사건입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은 어떤 사건이었을까요? 오병이어의 사건은요, 한 소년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요, 성인 남성 5,000명이 먹고도 12광주리가 남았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였다라는 거예요. 한 소년의 작은 섬김, 한 소년의 작은 나눔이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역사의 기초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 시대의 오병이어의 역사를 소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비록 내 기준에는, 비록 내 생각에는, 비록 내 판단에는 작은 것이지만 그 작은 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분명한 소망과 확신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거라는 거죠. 우리가 다음 세대들을 위해 장학 헌금을 하고 장학 사역을 위해 드린다면 그것을 통해 놀라운 하나님의 뜻이 우리 다음 세대들 가운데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삶이 풍성한 삶이라는 거예요. 왜요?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풍성한 삶을 살게 하신 것, 그것은 우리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닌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섬김을 통해, 우리의 헌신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종교 가족들의 삶 가운데요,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애쓰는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역사가 필요한 곳마다 하나님의 손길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장학주일, 장학위원회 헌신예배로 드리면서요, 다음 세대들이 세워지는 곳, 교회 학교가 있고 청년부들이 있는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통로로 쓰여지는 우리 종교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많기 때문이 아니에요. 내가 풍성하기 때문이 아니에요. 내게 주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그 일들이 우리 가운데 마주하게 되면 결코 쉽게 드리기는 어렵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말씀을 통해 복음에 대한 도전을 받고 헌신과 나눔에 대한 도전을 우리 가운데 채워가지만 그 일들이 우리의 현실이 될 때면 앎에도 불구하고 인색하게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주님께서는 드리고자 하는, 드려야 되는 마음을 우리 가운데 주시는데 그 순간 우리의 손이 굳어지고 우리의 손이 인색하게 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드림을 통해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성경은 본문 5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본문 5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아멘. 우리가 우리에게 도전되어지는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요, 내 열심과 노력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결단할 때부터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우리를 주께 드릴 때, 그리고 나의 뜻과 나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로 결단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어진다는 거죠. 그 풍성함의 역사가 우리의 삶이 아닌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24절에서 분명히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우리가 이 시간 나를 내려놓고 나를 부인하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결단할 때, 그리고 우리를 향한, 이 땅을 향한, 특별히 우리 종교교회에 있는 다음 세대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풍성한 삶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진실함과 풍성함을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삶을 모두 다 하나님께 내어드림을 통하여 우리의 작은 것이지만, 비록 연약하고 부족한 것이지만 놀랍게 이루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전적으로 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종교 가족들과 특별히 장학위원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풍성하기를 기대하고 우리의 삶이 가득 차기를 소망하지만 그 풍성함과 가득 채워지는 삶은 우리의 노력과 열심과 세상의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시작되어짐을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이 드러나지 아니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오직 하나님께 있게 하여 주시고, 나의 뜻을 이루는 삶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통하여 나의 작은 헌신, 나의 작은 섬김, 나의 작은 나눔이 오늘 이 시간 이 자리로부터 시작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우리의 작은 섬김과 헌신이 압도적인 하나님 나라의 기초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종교교회의 다음 세대를 섬기는 그 장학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아름다운 풍성한 열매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요, 드림에도 불구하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삶으로 경험하며 증거하는 우리 종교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